오늘 운동은 오버헤드 프레스, 스쿼트 이렇게 두 가지만 진행을 했습니다. 어, 제가 오늘도 그렇고 요 근래 피로도가 조금 높습니다. 제가 최근에 볼륨을 굉장히 많이 가져갔었는데 그 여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단순히 훈련을 쉬어서 어, 몸을 회복하는 게 아니라 조금 강도나 훈련 빈도를 조절해서 어, 운동을 하면서 회복할 수 있게 해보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어, 이 데드리프트 위주로 프로그램을 하는 것 여러분들도 다 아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스쿼트가 더 무거웠던 것 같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도 이런 적이 있을 텐데 저도 스쿼트를 위주로 하다가 어, 스쿼트 이렇게 무게를 올라가는 것과 다른 프로그램 위주로 하다가 스쿼트는 그러면은 살짝 관리만 하더라도, 물론 완전히 감이 날아간 건 아니지만 그래도 스쿼트 위주로 할 때보다는 이 자세에 대한 감이 약간 빠지는 것 같습니다. 특히 어, 가장 크게 느껴지는 거는 이백 이상의 무게에서 몸에 힘이 빠져야 하는데 몸에 힘이 잘 안 빠졌습니다. 특히 오늘 스쿼트 자세가. 그래서 어, 더 무겁게 느껴졌던 것도 있고 몸에 힘이 덜 빠지니까 또 관절들도 훨씬 부담스럽게 느껴졌습니다. 일단 조심히 어, 스쿼트를 계속 가져갈 거고 데드리프트 프로그램이 끝나는 대로 다시 스쿼트 훈련량 쌓는 스쿼트 프로그램을 할 계획입니다. 자, 오늘 할 이야기는 제가 지난번에 어, 이 운동들을 볼륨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가져가면 어, 결국엔 더 세진다 이런 말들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걸 보고 어, 초보자분들이 그럼 나도 많이 해야 되는 거 아닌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습니다. 특히 초중급자 프로그램 제 책에서 나온 대로 어, 하던 분들이 어, 더 많이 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신 분들이 계신데, 제가 항상 뭐 좀 디테일하게 따로 추가 설명 없이 하는 것들은 완전 초보자분들을 대상으로는 사실 설명을 잘 안 합니다. 완전 초보자분들은 사실은 일단 운동을 하고 어, 내가 집중해서 훈련을 그냥 하기만 하면은 세지는 상태이기 때문에 크게 제가 해드릴 말씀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초보자분들은 선형적으로 무게만 올라가더라도 계속 강해집니다. 하지만 제가 항상 해드리는 말씀들은 말들은 이겁니다. 뭐 중급자 이상, 상급자 가까우신 분들, 하다가 더 이상 잘 안 세진다는 느낌이 오는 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설명들을 많이 해드립니다. 초보자분들은 제가 대부분 초보자분들은 이렇게 하십시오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데, 그게 아닌 경우는 대부분 중상급자 분들을 대상으로 설명을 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훈련량을 많이 가져가는 것도 더 이상은 이 정해진 훈련량만 채웠을 때 더 이상은 잘 안 강해지는 사람들이 더 강해지려고 발버둥 치는 방법으로 이런 방법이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초보자분들도 훈련량을 많이 잘 가져가면은 빠르게 더 강해지긴 합니다. 하지만 그건 초보자분들은 절대 컨트롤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안전빵이 이렇게 좀 이게 좀 웃긴 말인데 안전빵으로 해야 됩니다. 초주바, 저 초중급자 초보자분들은. 그래서 초보자분들은 안전빵으로 제가 그냥 정해드린 대로만 하시면 되고, 만약에 초보자분들도 어, 저나 유능하신, 제가 유능하다는 건 아니지만 유능하신 코치님들이 프로그램을 처방해서 계속 관리를 해준다면 훈련량을 많이 가져가도 되지만, 그게 아닌 사람들은 어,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정해진 훈련량만 채우시고, 특히 중상급자 분들은 한번 이제 어느 정도 내가 수행 능력이 있고 이런 큰 디테일함을 알았기 때문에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훈련량을 한번 과감하게 가져가 봐라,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무조건 전부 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항상 어, 내 상황에 맞게 훈련을 적용해야 한다. 일단은 훈련량을 많이 채우는 게 기본이긴 하지만 초보자분들은 정해진 대로 하고 선형적으로 올리고 중상급자분들이 그렇게 하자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어, 이 핸드폰이 십사, 아이폰 십사 프로인데 어, 벌써 뭔가 카메라도 뿌여지고 일부러 이렇게 뭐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한지는 모르겠지만 애플 측에서 약간 화면이 좀 안 좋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조만간에 또 이 핸드폰도 교-, 바꿔서 여러분들이 좀 더, 어, 상쾌하게 깔끔한 화면 볼 수 있게, 어, 제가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